자, 오늘은 복수자 우태를 1시간 접을 겁니다. 근데 스펙업을 많이 했죠? 많이 했는데 아직 다문이 만렙이 아니에요. 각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. 그래서 지금 다문 레벨은 228이고 템은 다문부, 바투, 거불, 쌍에 그 다음에 각성한 천왕비 마나 400짜리, 그리고 뭐 템은 기간제 아마 셋입니다. 외형은 도깨비불, 방고셋, 그리고 사신셋 이렇게 끼웠고, 대위덕은 지금 무기가 없어요. 무기를 팔았기 때문에 무기가 없고, 복구태는 임무 때문에 주먹에 잠깐 들어가 있고, 항우를 그 대신 꺼냈습니다. 딜뽕을 조금 하기 위해서. 그거 말고 야차는 야차부, 고명갑, 그리고 이제 거불 아마셋에 뭐 이건 없죠. 낙수셋은 없고 방고셋 요렇게 지금입니다. 뭐 조합은 적각은 유일하게 있는 게 치오메 하나고, 적각은 딱히 없어요. 다음은 특성 이래봤자 일단은 만렙이 아니기 때문에 위에 거 두 개 찍고, 그 다음에 안식 하나 찍었습니다. 스타트! 1시간 37분부터. 이게 애들이 점프를 뛰니까 야차 쪽으로 점프 뛰어버리면 1타임 들쑥날쑥 해져버리네 그냥. 아, 이래서 애들이 안 잡는 건가 보다. 쫄몹이 자꾸 점프를 뛰어버리니까 걔네 따라가면서 때려야 되네. 첫 번째 부대는 점프 뛰기 전에 잡히니까 괜찮은데 두 번째 부대에서 점프 뛰어버리면 답이 없네 이거. 아니, 2키가 너무 씹힌다. 이거 2키는 패치 안 하냐? 얘네 이거부터 패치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걸 패치를 안 하네. 게임이 뭔가 이상해진 것도 이상해진 건데 뭐 키 씹히는 거를 이렇게 막 방치하면 어떡하지 얘네? 연사 스킬을 그럼 잠깐 그거 해놓든가 빼놓든가 고칠 때까지. 테스트 서버는 왜 만들어 놓은 거야? 야, 씨, 최근에 또 아니다, 이거 이 얘기. 아, 야, 그 합의 없음 영상 올렸더니 어떤 새끼가 그래도 경찰서 인증은 <laughs> 보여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내가 그걸 너한테 왜 보여줘야 되는데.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 댓글 보고 내가 사건 조사를 한 거를 널 보여줘야 돼? 왜? 어? 왜 내가 <laughs> 그걸 널 보여줘야 돼? 야, 댓글 쓴 놈 혹시 보고 있니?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. 사건이 진행 중인 걸 내가 너한테 검토 맡아야 되니? 어? <laughs> 내가 그걸 왜 너한테 일일이 보고해야 돼? 너 뭐 돼? 어? <laughs> 자, 야, 나 기가 차가지고. <laughs> 그거는 인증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그 인증하고 안 하고가 너한테 뭔가 뭐 달라져? <laughs> 인증을 하면 네 마음이 좀 불편해지고 안 하면 좀 이렇게 안심이 돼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와, 댓글 보고 기가 차서 내가 댓글도 안 해. 내가 댓글 달려다가 아 그냥 아 굳이 이런 거 일일비 하지 말자 해가지고 댓글 안 달았거든? 참 불편한 애들 많아. 어쩜 좋니? 그 랄로의 명대사 있죠. 불편하면 자세 고쳐 앉아. 예? 자세를 좀 고쳐 앉으세요. 이상한 사람이 너무 많아진 게 원래 옛날에는 저 SNS가 지금처럼 활발하지 않았으니까 이상한 놈도 있어도 그냥 우리가 알 길이 없었거든. 학교 다닐 때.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그냥 키보드 앞에 앉아가지고 그냥 냅다 그냥 디립다 치는 거야. 옛날 같았어 봐. 반에서 그냥 바로 날라차기만 했어. 진짜 교실에 있었으면. 시대에 감사해라 니는. 그러니까 자존감이란 단어는 되게 막 챙기려고 하면서 자존심은 없어. 그냥 아주 그냥 맨날 뭐 자존감 결여 이딴 거나 찾아보고 자빠져. 그래, 권리 타령한 놈들 의무 안 한다니까. 책임감 그러니까 요즘 애들 책임감 별로 없어. 그러니까 책임감을 가져본 상황이 있어야 책임감 배울 텐데 책임감을 배울 만한 상황이 없었던 것 같아 살면서. 그래서 책임감을 가르쳐 주게. 책임감을 가르쳐 드릴게요. 좀 기다리세요. 기껏 한다는 게 와가지고 비아냥거리기나 하고. 아유, 그게 뭐 또 애들 그러더라. 뭐 유튜브는 요즘 안 잡힌다는데 뭐. 그러니까 잡히든 안 잡히든 그거랑은 나랑 상관없어. 나는 그냥 법 테두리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진행할 뿐이고, 안 잡히면 많은 거지. 근데 잡히면, 그러니까 잡히면 뭐 정의 실현이고 정의 구현이고, 안 잡히면 괜찮은 거야? 그러니까 그게 아니잖아. 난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할 뿐이고 너희도 너희가 할 수 있는 걸 다 해라. 유튜브는 미국 회사를 안 잡혀요. 그러니까 안 잡히든 잡히는 건 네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라고. 경찰이 판단할 문제인데 뭘 자꾸 와가지고 이 새끼들 유튜브는 안 잡히는데 <laughs> 유튜브는 안 잡히는데 어쩌라는 거야. 그러니까 잡히든 안 잡히든 경찰이 알아서 하겠지. 그걸 네가 경찰보다 위야? 조사하는 경찰관보다 네가 더 많이 알아? 어? 아니면 사건을 진행하는 검찰이나 검사나 변호사보다 더 많이 알아? 너 그냥 방구석 키보드 워리어잖아. 넌 죄다 카더라잖아. 형은 지금 과정 속에 있고, 그럼 누가 더 많이 알겠어? 왜 자꾸 이렇게 와서 아는 척을 그렇게 하는 거야? 아, 미치겠어 요즘 애들. 아, 기도 안 차 진짜. 왜 그래? 굳이 깡계정? 깡계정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까지 만들어가면서 참. 현타 안 오냐? 어? 아, 그거 해서 하면 현타 안 와? 그 모니터 껐을 때 그 검은 화면에 비친 네 얼굴 보면 현타 안 와? 아, 이해가 안 가네. 나중 돼가지고 진짜 뭐 형 죄송해요 뭐 꼭 통화하고 싶어요 뭐 연락도 안 된다. 형은 합의금을 받든 합의를 안 해주든 둘 중에 하나야. 아, 돈 많으니까 니네 그렇게 한 거 아니야? 잡힌 놈들 진짜 조심해. 나 합의금 진짜 세게 부를 거야. 나중 돼가지고 형 제가 미쳤습니다. 안 돼. 미쳤습니다. 미쳤다라는 게 미쳤었어요 뭐 이런 거 안 돼. 내가 그런 애들 좀 아는데 걔네는 진짜 잘못한 줄 몰라. 모르더라.
합의금을 주고 나서야 차라리 어차피 내가 나쁜 놈 되는 게 낫지. 합의금이라도 왕창 뜯어서 그냥 걔한테 나쁜 놈 되는 게 낫지. 어차피 걔네 저 악어의 눈물이야. 몰라. 절대 모릅니다. 장담하건대. 뭐 부모님 엔딩이건 뭐 하든 뭐 난 상관 있나. 내가 뭐 가해자들 입장까지 헤아려가면서 뭐 진행할 필요는 없으니까. 뭐 이참에 뭔가를 좀 배웠으면 좋겠는데 그런 애들이 뭔가를 좀 배울까? 모르겠다. 배우든 안 배우든 네가 선택해야지. 인간이 원래 그래요. 내가 갖지 못한 걸 싫어해. 그걸 동경하는 사람들은 그들과 같은 편에 서려고 할 거고, 그걸 그냥 맹목적으로 미워하고 현실에 안주하는 사람들은 그들 미워하겠지. 근데 선택은 자기가 하는 거지. 끝! 자, 1시간 다 됐습니다. 얼마야? 한 2,000 나왔냐? 2,000도 안 나왔을 것 같은데? 와, 2,100만 나왔어. 야, 여기 너무 똥이다. 3,700원 너무, 야, 3,700원 너무 구데기다, 진짜. 여기, <laughs> 저 복수자 우태는 가지 마십시오. 복수자 우태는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상태가 너무 안 좋다. 자, 다음 거 이제 오운을 가봐야겠지? 오운 가보자.